2025년 4월 3일 방송된 ENA와 SBS 플러스 예능 프로그램 나는 SOLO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이하 나솔사계에서는 골식 민박에서 펼쳐지는 출연자들의 복잡한 감정선과 관계 변화가 두드러졌습니다. 특히 10기 영식, 14기 경수, 국화 사이의 삼각관계가 주요 관전 포인트로 부각되었습니다. 10기 영식과 국화의 관계 변화. 10기 영식은 방송 초반부터 국화에게 적극적인 관심을 보이며 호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른 여성 출연자들에게도 호감을 드러내는 등 일관되지 않은 태도를 보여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백합과의 대화에서 첫인상 선택 너였어. 2위는 내가 맞아라는 발언으로 백합에게도 호감을 표시했습니다. 이러한 영식의 행동에 국화는 불편함을 느꼈고 결국 영식에게 내가 너라면 난 적당히 했을 것 같아 라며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이에 영식은 난 이야기한다고 했는데 항상 피드백을 못 받아. 나도 중요한 짝을 만나러 온 사람이니까 컴플레인 하겠다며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14기 경수의 적극적인 대시. 한편 14기 경수는 국화에게 진지한 관심을 보이며 적극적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는 국화와의 대화에서 제 모든 걸 다 보여줘도 될 것 같은 사람이 이상형이라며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경수는 영식과의 신경전으로 인해 국화와의 대화가 자주 중단되는 상황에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특히 영식이 국화와의 대화 중간에 끼어들며 분위기를 방해하자 경수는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계속 말이 끊기니까 짜증이 났다며 속내를 털어놓았습니다.